안녕하세요. 앤디의 부동산 랩 앤디입니다. 예, 오랜만에 이렇게 제가 직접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외국인의 국내 부동산 매입 실태와 문제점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려 합니다. 아시겠지만 지난 이제 6.27 부동산 대책 이후로 이 문제도 굉장히 뜨거운 이슈 중에 하나였었죠. 이게 정치권의 이 문제가 전달이 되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목소리를 야당에서 일부 내긴 했지만 제가 느끼기엔 굉장히 진행 상황은 그렇게 활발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떤 느낌이냐 하면 뭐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굉장히 미온적인 상황이지 않을까 싶네요. 실질적으로 이게 규제 제한 정책이 제대로 나올지에 대해서는 좀 회의적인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뭐 여러 가지 뉴스 기사도 많았었고 한데 좀 구체적으로 좀 정리를 해보는 게 낫겠다 싶어서 오늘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현황을 좀 알아볼 필요가 있죠. 예. 뭐 이렇게 그래프를 좀 나타내 봤는데, 지난 2010년도부터 이제 자료가 있어가지고 그 올해 7월까지 이러한 흐름들을 그래프로 그려봤습니다. 뭐 보시면 쉽게 아시다시피 그 외국인 매수인 비중은 꾸준히 증가 추이에 있고, 최근 들어서 좀 이게 좀 심각해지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2010년도에 그 외국인 그 매수인 비중은 전체 매수인 중에서 한 0.2% 수준이었는데, 이게 이제 꾸준히 늘다가 뭐 0.64, 0.75, 뭐 0.9, 작년 기준인데, 작년 기준으로 외국인 매수인 비중이 거의 0.9% 가까이 올라왔습니다. 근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7월달 기준 상반기 조금 지났는데 그 외국인 매수인 비중이 거의 0.97%, 뭐 올해가 다 되면, 올해가 지나면 거의 1%는 충분히 이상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기사에 보면 그 이제 2010년도 통계 집계 이후에 역대 최고 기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해마다 이 수치는 계속 늘어날 것 같고, 지금 보시면 이제 2024년도 기준으로 0.9%였는데 이미 지금 뭐 그 전반전 끝났죠. 전반전 끝났는데 0.97%, 작년 기준으로 거의 22.5% 증가한 상황입니다. 작년 대비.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중국인들의 그 매수인 비중이 65.6%를 차지한다라고 하니 거의 뭐 절대 다수죠. 예, 독보적이죠. 과반수 이상이 중국인들이 매수하고 있다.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들 그 외국인들의 부동산 매입의 특징들을 보면 뭐 이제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중국인이 압도적 1위를 차지하고 있고, 2위는 이제 미국, 3위 캐나다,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외국인 매입주택의 전체 10채 중에서 6채 이상을 중국인들이 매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역적으로 보면 수도권에 집중이 되어 있다. 외국인 매수 중에서 전체 73%가 서울, 경기, 인천에 집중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내국인이나 외국인이나 크게 다를 바 없죠. 예. 그 다음에 이 외국인들의 그 매입 주택 유형을 보면 이제 뭐 아파트 비중이 거의 53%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중에서도 이제 뭐 전체 77%가 이제 집합 건물인데 뭐 아파트, 오피스텔, 뭐 다세대 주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그 아파트는 투자 비중이 높겠죠. 예. 그건 이제 뒤에 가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외국인들의 매수는 임대시장에도 영향을 준다라는 거죠. 예. 지금 뭐 그 올해 1월부터 7월까지 그 확정 일자를 받은 임대차 계약건 중에서 외국인이 임대인 계약이 한 1만 만 건이 넘습니다. 만 건이 넘고, 서울에서 이제 세를 준 게, 임대를 준 게 43%. 이것도 굉장히 많은 거죠. 그 다음에 경기는 28%, 인천은 7%. 그러니까 서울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10채 중에서 4채 이상은 투자성이라는 거죠. 투자성. 이렇게 세를 준 거를 보면.
자, 외국인들이 이렇게 왜 우리나라 부동산을 매입을 할까? 라고 보면 뭐 당연히 이제 집값 상승을 기대한 투자라고 보면 되겠죠. 시세 차익을 노린 투자 목적의 매입이 증가를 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특이점은 이제 군사시설 보호구역 해제. 작년 2월 달에 전국적으로 1억 300만 평이 군사시설 보호구역에서 해제가 됐다라고 합니다. 이는 이제 주택이 부족하니 주택을 지을 땅을 확보를 위해서 해제를 한 건데, 이 지역도 외국인들이 매입 가능한 지역에 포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외국인들하고 외국인들이 내국인 대비 특별한 차별점이 없습니다. 똑같이 플레이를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 오히려 이제 그 내국인들은 최근에 그 정책 발표를 통해서 역차별을 받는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역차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제 수영장에서 외국인하고 내국인이 같이 이제 수영을 하는데, 내국인은 수영을 하는데 그 오리발에다가 이제 그 정부에서 그 납덩어리를 집어넣은 거죠. <laughs> 예. 제대로 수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예. 근데 외국인은 같이 수영을 하는데 외국인은 수영장의 물을 확 줄여버렸습니다. 그래서 뭐 손 짚고도 쉽게 수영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었다라고 저는 뭐 생각이 드는데, 예, 그만큼 상대적으로 외국인은 오히려 혜택이 많아졌다라고 보이는 거죠. 내국인은 이제 페어한 플레이그라운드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대출 문제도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되고 있죠. 내국인은 지금 대출 규제가 돼가지고 상한선이 6억으로 딱 묶여져 있는데, 외국인들은 해외 은행을 통해서 뭐 그 능력껏 대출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전에 뭐 일본에서는 뭐 그 담보 가치의 뭐 100% 이상까지 대출을 해줬었는데, 뭐 그 중국이나 뭐 미국이나 이런 데서 능력껏 대출을 땡겨서 국내 부동산에 투자를 한다 보면 사실 지금 환율상으로도 굉장히 환차익도 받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더불어서 국내 부동산도 쉽게 살 수가 있고 또 시세 차익도 향후에 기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외국인 입장에서는 지금 뭐 절호의 찬스라고 보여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앞에서 이제 말씀 드렸다시피 그 지금 올해 그 상반기 1월부터 이제 7월까지의 기간 동안 보면 작년 동기 대비 22.5%가 는 이유가 그런 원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뭐 이제 나중에 시간 돼서 한번 보세요. 뭐 그 원달러 환율이나 또 그 엔화 환율을 보면 외국인 입장에서 굉장히 우호적입니다. 그 환전에서 국내 부동산 사면 뭐 환차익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제 시세 차익도 기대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러한 이제 복합적인 요인에 따라서 지금 외국인 부동산 매입이 늘고 있다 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근데 이제 반면에 내국인은 각종 규제로 인해서 지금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외국인들에게는 유리한 상황이다. 예, 그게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가장 큰 문제점이죠. 내국인과의 역차별 문제. 내국인의 역차별 문제죠. 내국인의 역차별 문제. 자, 외국인은 이제 대출 규제를 회피할 수가 있는 거죠. 그 자국 금융기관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뭐 LTV, DTI 이런 규제를 전혀 안 받죠. 능력껏 자금 조달을 해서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그 또한 이거죠. 자금 출처 검증의 한계. 그 내국인 같은 경우에는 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을 해야 되는데 외국인은 이런 게 필요 없는 거죠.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규제 지역에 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해야 되는데 거기에 보면 자금 출처를 소명을 해야 되는데 외국인들은 사실상 이거를 확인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내국인과 다르게 개인정보를 마음대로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불공평한 상황이죠. 그 다음에 이제 세금 규제 회피.
자, 내국인은 이러한 세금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죠. 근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거에 대해서 사각지대에 있습니다. 세금을 제대로 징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외국인이 뭐 1주택자인지 뭐 다주택자인지 이거를 제대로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게 기본적으로 그것도 안 되기 때문에 양도소득세, 뭐 취득세 중과 이런 게 전혀 사실적으로 거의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국내인, 내국인 같은 경우에 투명하게 세금이 징수가 되는데 외국인들은 이러한 세금 규제로부터 자유롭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규제 형평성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법적, 제도적으로 이거를 막을 수 없는 상황이죠. 제가 볼 때는 이런 규제는 굉장히 시급한 상황인데 굉장히 미온적인 상황이다. 정치권에서는 미온적으로 대처하고 있다. 그 집권당에서 이거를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사태의 심각성에 대해서 이해를 안 하려 하고 있다. 그래서 역차별, 내국인들의 역차별 이슈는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이러한 그 외국인들의 부동산 매입은 또 이런 문제들이 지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불법적인 투기적인 거래가 굉장히 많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사실 그 국토부 관계자들도 지금 인정한 상황입니다. 예, 그런 해외 자금 불법 반입, 이 그 자금의 출처에 대해서 명확하게 파악하기가 어렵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외국인들은 뭐 up down 계약서, 뭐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런 거 지금 굉장히 어렵죠. 예, 거의 뭐 어려운 상황인데 거래 가격도 거짓으로 신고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편법 증여, 명의신탁. 이것도 뭐 굉장히, 왜냐하면 개인정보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그 명의신탁도 쉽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는 뭐 부동산 실거래가 이제 도입된 이후로 이런 게 거의 어려운 상황인데 명의신탁도 지금 뭐 맘만 먹으면 할 수 있다. 불법 전매 다 연결된 거죠. 예. 그 다음에 대출 용도 외 유용, 분양권 전매 제한 위반. 야, 이런 <clears throat> 내국인들은 거의 어려운 상황인데, 외국인들은 이러한 불법 거래가 버젓이 행해지고 있다. 그 다음에 이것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세입자 보호 문제. 이것도 그러니까 외국인이 임대인인 경우에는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집주인이 보증금을 제때 반환해주지 않고 본국으로 도망갈 경우에는 이거를 회수할 방법이 쉽지는 않습니다. 자, 이러한 각종, 예, 이슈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사각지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지금 법적, 제도적으로 막을 방법들이 없습니다. 지금 도망가면 이거 막을 방법도 없죠. 결국엔 그 피해는 내국인 임차인들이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것들을 심각성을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당부 드리고 싶은 사항은 특히 서울 같은 경우에 외국인 임대인 비중이 많이 올라가고 있죠. 이게 아마 점차적으로 이제 늘어난 상황인데, 외국인이 임대인일 경우에 임차인으로 들어가는 거는 좀 굉장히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실제 피해 건수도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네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렇게 이 외국인 대상 부동산 매입에 대한 규제가 굉장히 미온적인데, 사실 이 부동산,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매입하는 경우에 대한 부작용은 이미 선진국들은 많이 깨닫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규제 사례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사전 승인이 필요한 거죠. 정부의 승인 이후에 매입을 할 수 있다. 취득세 20% 부과. 이러면 거의 이게 투자 실효성이 떨어지는 거죠. 웬만하면 사지 말라는 거죠. 홍콩 같은 경우에도 비영주권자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 30% 부과. 이런 상황에서 쉽게 투자를 하기는 어려운 거죠. 그다음에 호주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승인이 필요합니다. 매수를 하려면 승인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주택도 신축 주택만 허용을 하겠다라는 상황이고, 뉴질랜드도 마찬가지입니다. 뉴질랜드도 호주 및 싱가포르 국적자 외에는 외국인의 주거용 부동산 매수를 금지시켰습니다. 호주, 뉴질랜드, 중국인 뿐만 아니라 중국인들이 이제 이민을 많이 갔죠. 많이 간 지역들 중에 하나인데, 이러한 그 부작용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주거용 부동산 매수를 원칙적으로 금지를 했습니다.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 뭐 캐나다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의 주택 소유 금지를 했습니다. 2027년도 1월 1일까지 연장을 시켜놨네요. 반면에 중국은 뭐 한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인들의 그 부동산 취득을 제한적으로 허용. 거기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거주를 해야지만 그렇게 매수를 할 수 있게끔 해놨고, 그러니까 사실상 금지를 시켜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중국인들이 들어와서 거의 뭐 외국인 대비 상대적으로 더 쉽게 매수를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놓은 상황이죠, 지금. 지금 뭐 이러한 그 뭐 싱가포르, 홍콩, 호주, 뉴질랜드, 캐나다 이러한 선진국들은 외국인들의 부동산 매입에 대한 뭐 취득세 중과라든지 구매 가능 부동산 유형을 제한을 한다라든지 사전 승인 제도를 통해서 굉장히 이런 그 제도적으로 막아놨는데, 우리나라는 거기에 비교하면 중국인들 입장에서는 거의 뭐 손짓고 헤엄치기 그런 수준의 굉장히 자유로운 시장이 돼버린 거죠. 아주 그냥 그러니 그 전년 동기 대비 22% 이상 투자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도 뭐 환율도 좋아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 거는 뭐 지금 그 다방면에서 외국인 부동산 규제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치권에서 빨리 안 움직이고 있죠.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데, 법적 규제를 강화해서 외국인의 이런 투기성 부동산 매입에 대해서는 규제 마련이 시급한 상황이죠. 그다음 뭐 세금 차등화, 뭐 싱가포르라든지 그다음에 뭐 홍콩이라든지 이런데 뭐 취득세 중과 그런 방식으로 세금도 차등화가 필요하겠고, 뭐 그런 게 아니더라도 최소한 뭐 중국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매입하는 걸 제한을 두듯이 상호주의 원칙에 따라서 최소한 상호주의는 적용을 해야겠죠. 지금 이 뭐 상호주의가 전혀 적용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그 내국인과의 형평성 제고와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해서 규제 마련이 굉장히 시급한 상황이다 라는 게 결론이 되겠습니다. 뭐 사실 이전에 그 박정희 정권 시대에는 원칙적으로 그 외국인의 특히 화교들의 부동산 매입을 제한했었었는데, 그게 이제 김대중 정부서부터 이게 풀렸죠. 풀리고 나서부터 지금 뭐 거의 지금 와서는 외국인들 입장에서 굉장히 부동산 매입이 자유로워졌다. 상대적으로 더 쉬워졌다. 내국인은 역차별을 받고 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조속하게 이러한 상황들이 바로 잡아져서 그 공평한 시장 환경이 조성되어져야겠다 라는 게 의견입니다. 자, 이런 부분들 정부에서 조속히 대책을 마련해 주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주제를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